안녕하세요, 서준수입니다. 오늘 제가 액순 시네뷰2 리뷰를 해야 되는데요. 제 리뷰가 많이 늦어져서 이미 좋은 리뷰가 너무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리뷰가 좀 늦어진 이유는 저는 웬만하면 제품을 리뷰하기 전에 정말 충분히 제 작업 환경에 투입시켜서 제품을 사용해 본 다음에 그리고 대본을 작성하는데, 그동안 이 무선 송수신기를 투입할 만한 현장이 별로 없었어요. 근데 시간을 너무 오래 끌면 안 될 것 같아서 조금은 다른 방향으로 접근해 보려고 합니다. 영상 송수신기가 왜 필요한지는 제 지난번 영상에서도 충분히 설명드렸고, 용쌤님 영상에도 생생한 후기가 담겨 있더라고요. 그 외 제품의 성능은 창수님이나 프리버드님, 데디오님 등 리뷰가 많이 있으니까 그걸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50만원이 넘는 제품을 사는데 그 정도 시간은 투자하셔야죠. 그래서 오늘 제가 할 이야기는 액순의 많은 영상 송수신기 제품 중에서 어떤 걸 구매하면 될지, 어떤 게 나에게 적합한 제품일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디자인입니다. 디자인이 뭐가 중요한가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정도 제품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현업에 계시는 분들일 텐데 클라이언트에게 보여지는 모습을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카메라와 연결했을 때 대략 어떤 느낌일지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전 개인적으로 시네뷰2의 디자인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전면에 full color LCD와 길게 뻗은 안테나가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근데 나사홀이 아래쪽에 있어서 세로의 형태로 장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네뷰 HE보다 많이 높은 감이 있어요. 더구나 기본으로 포함된 마운트는 각도 조절 기능이 없기 때문에 요거 좀 불편하거든요. 웬만하면 괜찮은 매직암을 같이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 두 제품의 무게는 10g밖에 차이가 나지 않지만 이상하게 체감되는 무게는 더 크게 느껴집니다. 이게 부피가 커서 그런 건지 아니면 무게중심이 높아서 그런 건지 잘 모르겠어요. 긴 송수신 거리가 필요한 게 아니시라면 롤리팝 안테나를 검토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예쁘죠? 시네뷰 나노는 안테나도 작고 가볍기 때문에 아주 가뿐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제 각 제품의 특징들을 빠르게 요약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시네뷰 나노는 작고 저렴하지만 모바일 기기로만 영상을 보낼 수 있습니다. 휴대폰, 아이패드 같은 거 말이죠.
HDMI 같은 포트로 영상을 내보낼 수 없기 때문에 TV나 필드 모니터에는 영상을 보낼 수 없습니다. 시네뷰 HE는 HDMI 케이블만 사용할 수 있으나 루프 기능으로 필드 모니터에도 바로 영상을 보낼 수 있고 UVC 포트로 PC의 영상 신호를 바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 시네뷰 SE는 이런 기능들이 없고 SDI 포트를 사용할 수 있는 게 전부긴 하지만 SDI 포트의 장점이 워낙 뚜렷하기 때문에 시네뷰 HE와 SE 중 나한테 뭐가 더 적합한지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반면에 시네뷰 2는 이 모든 기능을 종합적으로 다 가지고 있습니다. 요건 조금 얄밉기도 하죠. 먼저 수신 능력 테스트인데 제가 건물 밖으로 나가면서 테스트 해봤습니다. 당연한 결과인지는 모르겠지만 엘리베이터에서는 모두 수신이 끊겼고 건물 밖에서 테스트를 했기 때문에 장애물이 많아서 그랬을지는 모르겠지만 끊어지는 거리도 거의 똑같았습니다. 스펙상 성능으로는 시네뷰 HE와 시네뷰 2가 100m 차이가 나기는 하는데 아마 장애물이 없는 직선 거리에서 이렇게 스펙상 성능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네뷰 나노는 와이파이 기반으로 작동해서 그런지 건물 밖에서는 사용할 수 없었습니다. 장거리 사용에 적합하지가 않아요. 다음은 지연 테스트인데 스펙상으로는 분명히 차이가 있지만 이렇게 테스트를 해봤을 때는 비슷해 보였습니다. 이 속도를 몸으로 느끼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리고 부팅 속도를 테스트 해봤는데요. 시네뷰2가 약 4초 정도 더 늦게 연결이 됐습니다. 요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오히려 신형이 조금 더 늦게 연결이 됩니다.
시네뷰 나노는 부팅 속도는 빠르지만 와이파이 연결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실제로 사용하는 데까지는 가장 긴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여기까지 오셨으면 이제 가격 비교를 해봐야 되겠죠. 지금 제가 올려드린 가격은 24년 10월 기준 락차이나에서 관세 포함된 금액으로 올려드렸습니다. 선택은 구매자의 몫이긴 하지만 만약에 저라면 시네뷰 나노를 사서 저렴하게 쓰던가 아니면 시네뷰2를 사서 오래 사용할 것 같습니다. 시네뷰2가 HE나 SE와 가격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언제까지 이 이벤트가 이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영상의 링크로 제품을 구매하시면 전용 하드케이스도 드리고 있으니까 무선 송수신기가 필요하셨다면 지금이 괜찮은 기회일 것 같아요. 액순이라는 브랜드의 등장으로 무선 영상 송수신기가 좀 대중화된 느낌이 듭니다. 주변의 감독님을 보시면 이제는 하나씩은 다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AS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락차이나에서는 제품이 고장이 났을 때 수리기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대체품을 빌려드린다고 합니다. 저는 아직 고장이 안 나서 경험해보지는 못했는데 보통 직구로 물건을 사시게 되면 AS는 사실 포기하고 구매하시잖아요. 이제는 직구 제품도 친절하게 AS를 받을 수 있는 시대입니다. 근데 락차이나의 친절함이나 AS는 이제 너무 잘 아셔서 제가 얘기를 따로 안 해도 될 것 같긴 해요. 요즘 무선 송수신기 액순뿐 아니라 DJI, 홀리랜드 등 가성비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 신중하게 비교해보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혹시 제품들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리뷰 준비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